여러분 이거 내가 이것만 샀 이거 여러분 이거 봐봐. 이거 이 기장으로 줄여줘.
지금 전화 주세요.
양쪽 다. 좀 복잡하겠지만 해줘. 힘내서 고쳐줘. 딸내미 이거 내가 갖다 스팀만 하나 해서 가져갈게. 돈 알아서 봐.
기존 계약을 해지하고 새로 체결할 경우 인수 거절, 보험료 인상, 보장 축소 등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상품 설명서 및 약관하기 바랍니다.
다 쓰면 버리는 청소 세정제. 이제 리필. 채우고 섞고 다시 써도 세정력은 그대로, 플라스틱 배출은 줄어드니까. 이건 리필형 용기, 새로운 유화상수 세정제.
그냥 더 줘야 나이가 드는 살만한 인생, 살만한 보충제, 오티콘. All black? 해치머리. Oh no. Black change. 정답 스타일 포레스트 블랙 체인지 샴푸.
엄마는 통이 크다, 알뜰하다. 엄마는 누구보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정형외과, 내과 전문의들이 과학적 성분 배합으로 개발한 단백질 제품.
애찬 신선 디톡스 프로틴. 이런 세계인이 사랑한 오리지널
옷을 샀는데 옷이 약간 구기 저기 봉지에서 나온 거라 구겨져서.